설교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죠. 그러면서 그들의 심령이 뜨거워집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이 설교를 통하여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한 번에 3,000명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 설교문 중에 오늘 베드로의 고백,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입니다. 물론 그 상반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러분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여러분이 죽인 예수, 그러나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물론 우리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럽니다. 베드로는 나는 예수의 부활을 보았다고 말하지 않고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예수 부활은 나만 본 게 아닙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그의 부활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활은 우리의 주장이 아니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증인입니다. 증인은 자기의 생각을 말하면 안 됩니다. 본대로 말해야 됩니다. 아멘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가 부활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의 부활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에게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예수 부활이 우리가 믿어야 되는 믿음이나 교리가 아니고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을 부인할 수 없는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이 누려지는 복된 부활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에서 자신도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던 사도 요한이 예수 부활을 증거하는 이 성경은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믿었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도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했는데 예수 부활은 인간의 모든 지식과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역사였습니다. 예수 부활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건이고 진리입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이 전하는 예수 부활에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을 함께 나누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부활주일을 맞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부활주일이 하나의 교리와 교회적 절기가 아니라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복된 사건이 되길 바라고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신 주보 참고하면서 네 가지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증거들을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무덤의 돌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아멘.
아멘. 이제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마리아는 예수가 부활한 줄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 굴 속에 이제 시신이 있다는 걸 아니까 마리아의 생각은 안타까움으로 찾아온 거예요. 무덤에 돌이 옮겨진 걸 보고 그가 놀랐다는 얘기를 우리의 장례 문화로는 조금은 낯선 말씀이죠. 우리는 뭐 요즘은 화장을 많이 합니다만은 그래도 전통적으로는 이제 죽으면 매장을 합니다. 땅속에 묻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사람이 죽으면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굴 속에다가 안치를 해둡니다. 그게 왜 가능하냐면요, 우리나라는 아주 습한 지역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을 가보면 아주 건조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미라가 가능한 게 건조한 곳이에요. 저희들은 사막에서 하룻밤을 잠을 자보았는데요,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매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나 혹은 족장별로 동굴을 마련해 두고, 그게 한 사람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조상 때부터 공간이 허락하는 한 죽으면 그곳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동굴의 입구를 돌로 막아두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마리아가 그 무덤 입구로 왔어요. 그냥 마리아는 한번 둘러보고 갈 생각이었죠. 안타까움으로, 그죠? 그런데 동굴을 가로막고 있는 돌이 옮겨진 것을 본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생각에는 야, 누군가가 예수님을 훔쳐갔구나 생각했어요. 자, 여기서 먼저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것은 왜 무덤의 돌이 옮겨진 것이 예수 부활의 증거냐면 그 돌이 옮겨졌다는 것은 누군가가 그 돌을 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할렐루야. 우리가 하얀 눈길 위에 사람은 보이지 않고 발자국만 있으면 비록 사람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 발자국을 통해서 사람이 지나간 것을 알게 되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의 돌이 옮겨졌다라는 것은 주님이 부활하셔서 그 문을 열고 나오셨습니다. 아멘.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주장이 아니라 일어난 사건이었다는 거죠. 저는 축복하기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돌이 옮겨지기를 원해요. 여러분, 사람의 지식과 생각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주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옮겨주셔서 믿음의 문이 열리고 우리 안에 날마다 때마다 모든 사람의 지각을 초월하여 일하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만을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무덤의 돌이 옮겨졌다는 것, 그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그 문을 열고 나오신 것이다. 두 번째 부활의 증거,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세마포가 놓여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6절로 7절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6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아멘.
아멘. 두 번째 예수 부활의 증거는 세마포가 놓여 있더라 그랬어요. 처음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돌이 옮겨진 걸 보고 놀라웠고요. 그래서 마리아가 마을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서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돌이 옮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까지도 그들은 예수가 부활한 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면 그들이 뭐라 그럽니까? 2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 바로 이 사람이 요한입니다. 사실은 자기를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그 제자. 그들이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예수의 부활을 알려고 이곳에 온 게 아닙니다. 마리아가 주님이 사라졌습니다. 어떤 나쁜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가져간 것 같아요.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생각이 일순간 바뀌어지는 일이 생겼는데 그게 뭡니까? 무덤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예수님이 죽었을 때 입으셨던 수의죠. 세마포가 그곳에 놓여 있더라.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따로 한 곳에 가지런히 개어 있더라. 만일 마리아의 생각대로 누군가가 예수님을 가져갔다면 세마포 옷을 벗겨서 갈 일이 없겠죠. 그리고 그 수건이 그곳에 가지런히 개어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군가가 훔쳐갔다면 황급히 예수님을 옮겨갔겠죠. 그런데 무덤의 돌이 굴려 있을 때만 해도, 그리고 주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만 보아도 큰일 났구나, 누군가가 예수님을 훔쳐갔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베드로와 제자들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놀라운 광경이 벌어졌는데 그곳에 주님은 계시지 않고 주님이 죽었을 때 입혔던 세마포가 그곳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가지런히 개어서 한 곳에 따로 두었더라. 자, 이것은 마치 우리가 잠을 잘 때 잠옷을 입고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또 다음 날 위해서 그 잠옷을 가지런히 개어두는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마리아의 생각에는 누가 예수를 훔쳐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가서 보니까 이것은 누가 훔쳐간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벗어두신 것이었다. 아멘입니다. 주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그 옷을 벗으셨습니다. 죽음의 옷을 벗고 부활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기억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1997년이었습니다. 4월 12일, 꼭 이맘때쯤이었어요. 이탈리아에 토리노 성당이라는 조그마한 성당이 있습니다. 그곳에 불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 한 성당에 불이 난 일을 미국의 CNA를 비롯해서 유럽의 이 많은 언론들이 생중계를 했습니다. 토리노 성당에 불이 났습니다. 지금 불이 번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탈리아 성당에 불이 난 것이 무슨 세계적인 뉴스거리가 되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토리노 성당에 불이 난 게 중요하지 않고요, 세계 언론이 주목했던 것은 그 토리노 성당에 보관되어 있던 예수님의 세마포가 뉴스거리였습니다. 요한복음 20장에 예수님의 무덤에 남겨진 그 세마포가 오늘날까지 토리노 성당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들이 그렇게 관심을 가졌고 다행히 불은 크게 나지 않아서 지금도 이 세마포는 보관되어 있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무덤에 보이지 않아 누가 훔쳐간 줄 알았는데 들어가 보니까 주님이 옷을 다 벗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그 증거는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로 20절을 교독합니다. 19절, 이날 곧 안식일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아멘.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 자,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죠. 그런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을 구별하여 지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즉 안식일이 지난 첫날이 주일입니다. 주의 날입니다. 오늘 이 날을 우리가 정하여 주를 예배하는 것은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이고 주의 부활을 날마다 고백하는 자리가 우리의 주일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구약 성경의 율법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만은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자들은 예수의 부활을 기리는 안식 후 첫날을 구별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안식 후 첫날을 구별하는 부활의 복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세마포와 머리에 쌌던 수건을 남겨둔 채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어디로 가셨느냐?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저녁 때가 되었을 때에 제자들은 여전히 유대인들을 두려워합니다. 왜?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이제는 그의 제자들을 찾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려워 그들은 문을 닫고 모여 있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은 무슨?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죽은 것이 아니라 부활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살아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안에도 이 시간 모든 두려움이 떠나고 주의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놀라워하겠습니까? 그때 주님이 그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더라. 그 손에는 아직도 못자국이 있고 그 옆구리에는 로마 병정의 창 자국이 남아있는, 유대인들이 죽이던 그 예수가 부활하셔서 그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 예수 부활. 그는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로 8절을 교독합니다. 4절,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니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네 번째는 예수 부활의 증거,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 또한 예수의 부활을 부인했던 자입니다. 그는 부인했을 뿐 아니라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가 부활했다는 복음을 전하자 그 제자들을 세상을 소동케 한다는 이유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가장 많이 핍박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조차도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4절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먼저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내가 십자가 못 박혀 죽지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반드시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마태복음 20장 19절의 본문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아멘.
예수의 부활은 우연히 일어난 해프닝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부활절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제는 주의 말씀을 따르는 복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 보면 이제 게바에게도 보이셨고 12 제자에게도 보이셨고 500여 형제에게도 보이셨고 야고보에게도 보이셨고 모든 사도에게도 보이셨고, 그러면서 8절 맨 나중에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그러니까 10달을 채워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팔삭둥이로 알려지고 있죠. 내가 다 채우지 못하고 난 내게, 이 사람이 바로 바울인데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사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그가 부활한 주님을 만났다면 어떻게 교회와 예수의 제자들을 핍박하겠습니까? 베드로는 부활한 주님 만났고, 요한도 부활한 주님 만났고, 야고보도 부활한 주님 만났고, 도마도 부활한 주님 만났고, 아멘 하는 사람도 만났고 다 만났습니다. 근데 바울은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바울은 만났다고 해, 안 만났다고 해요? 나에게도 주님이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사도행전 9장에 답이 있죠. 바울은 육체로 부활한 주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부활했다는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핍박했지만 사도행전 9장에 보면 그날도 교회를 핍박하는 그 바울을 향하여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날 바울은 예수가 죽은 줄로 알았는데 여전히 살아계신 것을 깨닫고 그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어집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육체로도 부활하셨지만 지금도 영으로 부활하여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부활은 과거에 지나간 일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안에 계속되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살아계십니다. 베드로도 만나고 요한도 만나고 야고보도 만나고 마침내 사도 바울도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오늘 부활주일에 우리와도 함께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부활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주님 안에 날마다 때마다 승리하는 복된 믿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